마리아의 노래. 루카복음 1장 39절부터 56절까지. 며칠 뒤 마리아는 사촌 언니 엘리사벳을 도와주기 위해 서둘러 길을 떠났습니다. 엘리사벳은 유다 산골에 살고 있었는데 그곳은 걸어서 3, 4일쯤 걸리는 먼 거리였습니다. 마리아가 즈카르야의 집에 도착하자 엘리사벳이 달려나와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여자들 가운데 가장 큰 은총을 받으신 마리아, 태중에 있는 아기도 정말 복되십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 내 태중에 있는 아기도 기뻐 뛰어놀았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믿으셨으니 정말 복되십니다. 이에 마리아도 마음속에서 솟아오르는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하느님을 찬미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내 영혼이 하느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세주 하느님 안에서 기뻐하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기 때문입니다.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아이 못 낳던 여자 엘리사벳은 아이를 갖게 되어 행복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더구나 구세주 그리스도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축하 인사까지 받게 되었으니 그 행복은 더할 나위 없이 컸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은 서로 행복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의 행복은 하느님의 말씀을 믿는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믿음을 요구하고 말씀을 믿는 이는 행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행복은 다른 이와 나눔으로써 더욱 커집니다.